과거로 가는 열차 난 정확히 1년 전에 방송탑 꼭대기에서 보타닉걸 정원에 떨어지는 미사일을 봤었다 생물들은 잿더미로 변했고 금속과 유리는 녹아내렸다 아무것도 그 불길 속에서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칸이 거기서 검은 존재를 발견했다 이제 내 임무는 그놈을 찾아 제거하는 것이다 내가 시작한 일을 마무리해야 한다 와 싱크 거의 맞았어 이게메트로군요 그래도 e 움직이네? 지하철은 한국 지하철이 짱이지 우리 아이들이 생기려면 지금까지 애들 얼굴 i 하나도 못 봤는데 애가 어떻게 생기겠어 여자가 있어야되는데 너 빼놓고 그냥 여자를 본적이 없다 분명히 우리 애들이라 그랬어 너랑 나 근데 총을 겨누고있자 저는? 야 광원역까지 고 갑니다 전능을 켜려면 l 버튼으로 장비 메뉴를 들어가서 y를 누르면 되나. 는구 okay. yeah, we'll 무기는 y. 어, 오케이. Oh, okay. okay. 그 검은 존재들 소굴에 미사일을 발사한 게 전돼. 제가 뭐야? 아 전원이 들어와야지 걸열 수가 있구나. 승질급한 분들은 이거 조금 그렇겠네요. 어, 갑자기 조용해졌어. 누더기 속에 숨겨져 있는 저 안나의 그 몸매가 참 탄탄해 보인다. 우린 그림을 그리니까 옷을 입고 있어도 보여, 아내가 어씨 놀래 아아 우씨 바로 옆에 있었어 와 아주 난장판입니다 아우 더러워 마치 여기까지 냄새가 나는 것 같고 시체들은 왜 이렇게 많니 오 t 씨 i n g s fast. 빠르지만 나는 맞췄지. 아니, 지, 내가 잡았는데 무슨 지 반사신경이 도움이 돼. 내가 잡았는데. 왜 담배냐? 이제 we'll 네, 갈 거야. 아. 그래서 마스크 X. <laughs> 필터를 교체하려면 A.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 주나요? 네. 야 뒤에서 올라간다 엉덩이를 어떻게 안 보니? 넘볼 수 없는 성역이랍니다. Give me a hand here. 음 내가 열어줄게. 이건 남자가 해야지. 무거워 보이는데. 이것도 역시 원통으로 생겼는데 육각형으로 만들어 놨어요 머리 좋습니다 아니 뭐 게임에서 많이들 하는 짓이긴 한데 좀 이렇게 미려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그래픽 참 좋습니다 음저이제는 저격을 하려고 아 빨리 달리기가 이제 나왔네요 L을 누르면 L스틱을 누르면 뛰네 음, 저는 면역, 면역력이 있어요. 검은 존재에 대한. 근데 검은 존재가 특이한 게 괴물들을 우리 어, 마스크를 닦으면 앨버트 우리 사람들한테 감염을 시킬 수도 있는 것 같고 진짜 그 감염을 시켰을 때 나오는 괴물들 있잖아요. 그 괴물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. 죄다 사람이 아니라. 방사능 때문이지 뭐. 방사능 때문에 불타고 있는 거지 아직도. 왓치맨 왓츠맨. <trips> <Blind Wall> 어디? 저기 있네요. 좋아. 저기도 있죠. 한 마리는 잡아주시고, 안 나가. 두 마리 잡아주시고. 바꿔서 잡아 주시고 어 씨. 가까운데서 저걸 쏴버렸네 샷건을 저저저 저저저 뭐야. 그 스나이퍼건을 쏴, 쏴버렸네 위급한 상황에서 구급... 구급 상자를 사용하려면 십자 버튼아래 버튼을 누르세요 이게 왓츠맨이구나 근데 이게 죄다 사람은 아니라니까 아까는 사람이 이걸로 보였었잖아요 흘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사람을 다 죽였던건데 뛰어라 뛰어 90박잉으로 30m 어디어디어디어디 아씨 아니잖아 쟤다 아 빨라 빨라 필터를 교체하려면 L버튼을 뭐야 어디로 가야돼 이쪽으로 가야되나? 아, 오케이. 아, 저기 있다. 아, 씨. 빨라, 빨라. 엄청 빨라. 저 위에 있다. 어, 엄청 쌌는데 안 나가 잡아줬죠. 잡았다. 이게 검은 존재군요. 진짜 확실히 다르게 생겼네요. 어어 검은 존재가 내 생각을 읽고 있는 것 같아. 제 생각을 읽고 있네요. 아, 내가 미사일을 발사하던 그때 검은 존재들이 엄청 많고, 아, 이걸 폭격을 내가 하는 거구나. 아, 거기에 이... 지금 제가 있네요. 저 끝에 쟤는 살아남았구나. 아, 내가 쟤네를 죽인 거라는 걸 알겠네. 얘는... 검은, 검은 어린 존재. 어린 검은 존재. 살려줘. 그래. Good morning. Good morning.